이 달팽이, 이놈의 새끼. 야, 여기 널리고 널린 게 다 풀인데 왜 내 밭을 와갖고, 응? 이걸 먹냐? 응? 몇 개나 심었다고. 너 이래도 되는 거야? 응? 야, 여기 지천에 널린 게 풀이야. 응? 왜 내 밭에 와갖고, 응? 이걸 먹냐고. 이 나쁜 놈 새끼야. 어? 이놈 새끼. 이 달팽이 새끼들. 어? <laughs> 오늘 비빔밥을 해 먹으려고 몇 개만 솎아가려고 해요. 제가 원래 4일 동안 비가 온다고 해서 얘네들 또 자빠질까봐 비 다 오고 나서 여기 앞부분을 솎아주려고 했는데요. 동네 어르신분이 어제 제 밭을 딱 보시더니 왜 무 안 솎아주냐고 혼났어요. 그래서 아, 비 오면 또 자빠질까봐요. 네, 그랬더니 그래도 솎아줘야지 그러면서 막 그러고 가셨어요. <laughs> 아주 그냥 어르신들 등살에 제가 엄청 부지런해졌어요. <laughs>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여기 사이사이 너무 많이 솎지 말고 어느 정도만 대충 이렇게만 솎아야 되겠어요. 또 뭐라 안 하시겠지. <laughs> 예쁘게 아주 잘 자랐네요. 시골에 살다 보니까 또 농가 가운데 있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제 밭을 보세요. 보시면서 풀은 왜 안 뽑았니? 저기는 어쨌니? 어쨌니? 막 <laughs> 때론 도움이 될 때도 많은데 제가 엄마 잔소리도 싫어하는데 <laughs> 어르신들 잔소리까지 그거를 받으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관심 가져주시고 필요할 때 뭐 물어보면 대답도 되게 잘해주시고 알려주셔서 예, 감사하죠. <laughs> 그냥 <laughs> 이렇게 웃고 넘어갑니다. <laughs> 제가 올해는 배추를 심어놓고 물을 한 번도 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비가 제가 날짜를 계산을 해봤더니 지금까지 13일 동안 비가 왔더라고요. 그리고 앞으로 4일 동안 비 예보가 있는데 한 달 동안 절반 이상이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거 너무한 것 같아요. 작년에도 비가 많이 왔다고 했는데 작년보다 지금 더 자주 내리는 것 같습니다. 모두 배추들 건강하게 이번 주말 나기를 바래요. <laughs> 무름병 안 걸리길. 그리고 또 날이 선선해졌으니까 노균병 안 걸리고 건강하게 배추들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 이제 집에 갑니다.